안녕하십, 안녕하세요. 럭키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아연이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어, 크리스마스 관람차를 지어볼 거예요.
다른 것도, 다른 것도 만들어 볼 텐데요. 일단 먼저 관람차를 만들겠습니다.
음. 자, 일단 제가 하는 거를 잘 따라해주세요. 어, 자, 여기를 이렇게 세 겹씩 만나게 해, 쌓아주세요. 그럼 이제 이게 관람차의 기둥이 될 건데요. 이제 여기부터 원하는 높이까지 쭉 쌓아야 합니다. 일단 이게 세 칸이죠? 아, 설마 잠깐만, 아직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, 일곱 칸, 여덟 칸, 아홉 칸, 열 칸, 열한 칸, 열두 칸, 열세 칸, 열네 칸, 열다섯 칸까지 열, 열여섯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까지 쌓아줍니다. 그러면은 이제 아래서부터 열 칸 쌓을 거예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러면은 여기가 관람차의 중심입니다. 중심을 검은색으로 만들어줘야지 중심을 잘 알 수 있어요.
흰색으로 만들어주면 헷갈립니다.
자, 여기가 정확하게 중심인지 멀리서 확인을 해주는데 중심이 맞네요. 그럼 이제 이 중심으로 열 칸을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반대쪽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제 십자가 모양이 나왔죠?
그런데 있잖아요.
네.
밑에 대각선도 있어야 돼요. 대각선.
네.
관람차엔 대각선도 있는 거 알죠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한 칸 더.
여기까지 해줍니다. 잠깐 컷을 하면서 다 만들어 놓을 거예요. 아, 두 칸을 부셔도 되는데. 두 칸을 부셔. 부셔줘야지 잘 맞아요.
이번엔 이걸로
자, 이제 컷을 하겠습니다. 컷. 제가 다시 돌아온 럭키입니다. 여기를 이렇게 여덟 칸 쫙 해주시고요. 아, 아연이가 너무 길게 한 것 같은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두 칸 부셔. 맨 위에 두 칸. 이렇게 하고. 자, 이렇게 하면은 관람차에 여기가 완성됐네요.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빨간색 콘크리트와 초록색 콘크리트를 번갈아 가면서 저처럼 설치를 해주세요.
규칙적으로 해주세요.
이게 좀 여기가 가장 어려운 단계이긴 한데 여기 지나면은
난 초록색 할게.
응 알았어 아연아.
럭키요. 아홉 칸 하면 되지?
아니, 이렇게 유리는 두 칸으로 세워줘야 돼. 아, 이건 너무 크다.
아니야, 괜찮아. 딱 좋아.
아니야, 한 칸이야.
몇 칸이야? 그래요.
자, 봐봐. 자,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아, 두 번째 건축공자도 너무 허전한가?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어, 연두색이잖아. 초록색으로 하라고 했잖아. 이 초록색.
죄송합니다. 그런데 초록색이 없고 녹색이 있어.
어, 녹색이라고 해.
녹색은 너무 모르겠어. 이름 바꿔야지.
어, 그건 하다가 너무 오래 걸리잖아. 야, 시청자 여러분들이 답답해한다고.
알겠습니다.
자, 이거는 시청자 여러분들 아래가 좀 어려울 건데요. 이렇게.
이 피자 조각으로 들어올리면
이는 준비를 어떻게 하냐? 어렵습니다.
네, 여기 나무 애들도 있습니다.
네, 아래가, 맨 아래가 가장 어려운데요. 이렇게 주세요. 이게 시청자 여러분들 컷을 안 하면 딱 아래 부분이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요. 되게 이상하게 나오는데. 그래도 다 만들어보면은 마인크래프트 관람차가 되게 허전해요, 이게. 마인크래프트라는 세상은 어렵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까지 됐네요. 그러면 다시 여기 초록색으로 만들어줄게요. 컷! 자, 다시 돌아온 럭키와 아연입니다. 관람차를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네, 잘 됐죠? 그리고 가공모드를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, 가공모드를 쓰시고 있는 분들은 여기, 여기 뭐지? 크리스마스 하나 같은 걸로 장식을 해주고 좋습니다. 일단은 저는 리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트리를 여기를 부시고 이 안에다가 해주면은,
저는 가랜드를 해줬습니다.
아유 몰라, 이렇게 해주세요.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좀 내죠? 트리를 이런 식으로 올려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맨 아래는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. 와, 선물 놓는 거야? 자, 시청자 여러분들, 좀 편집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요. 이렇게 선물 장식을 좀 해주세요. 어떤가요?
와, 멋지다.
좋아, 뭐야. 이렇게 하면은 짜자잔.